원래는 이거였잖아요. 근데 앞으로 가. 자, 안녕하세요. 스달입니다. 제가 요번에 최근에 영상을 자주 못 올렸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 게임을 많이 돌렸기 때문입니다. 게임을 많이 돌렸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바로 아케이드 케이틀린 프레스티지 에디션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이거를 구매하려고 하루에 정말 오래 돌렸는데요. 하루에 저는 랭크만 돌렸어요. 무작위 총력전도 있고 TFT인가? 롤토체스 그것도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소환사 협곡만 돌렸고요. 하루에 5판씩? 많으면 6, 7판씩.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만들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패스를 산 날짜를 보면은 여기 계정에 들어가서 구매 내역에 이걸 6월 29일에 샀거든요. 이게 아마 첫날일 거예요. 제가 이거를 사가지고 진짜 매일매일 돌렸어요. 이거를 3일 만에 얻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와, 그 사람들은 하루에 15판씩 돌렸는지 와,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거 프레스티지 포인트를 모아서 저 이거 100개짜리에서 파는 건가 싶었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여기 바로 그 토큰 메인에 딱 올라와 있길래 저는 이걸 목표로 딱 모았죠. 근데 여기 4개 중에선 저는 갖고 싶은 게 없고, 아케이드 프레스티지 에디션. 저희 첫 흑우 에디션이죠. 이거 사는데 거의 한 3만원? 3만원 그쯤 들었을 거예요. 갑니다. 아케이드 프레스티지 흑우 에디션. 너무 좋고요. 영구 획득하기. 자, 위에 컬렉션에 얻었다고 뜨죠. 네, 이렇게 아케이드 케이틀린 인게임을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일단 겉에 입은 코스튬이 달라졌죠. 원래는 보라색 도배였는데 요것도 빵모자였거든요. 근데 완전 제복 같은 느낌이 됐어요. 느낌이 제복 같은 느낌이 됐고, 흰색이랑 황금색으로 완전 깔끔하게 됐는데, 이거 총도 <laughs> 케이틀린 키만 하고 몸집도 키만 하고, 여기 무지개 색이 박힌 게 특징이죠, 완전.
아무튼 겉에 모습은 이렇고요. 이제 스킬이랑 감정 표현, 죽는 거 이런 거 등등 보여드릴게요. 일단 컨트롤 1번.
누군가 말했죠. 전체는 부분의 합보다 더 큰 법이라고요.
아, 총열이 하나밖에 안 나오네요. 원래는 한 두세 개씩 떨어지는데 총이 한꺼번에 연결돼 있어서 그런 거 봅니다. 그리고 컨트롤 2번.
상냥하게 다뤄주는 게 좋아요? 아님 거칠게?
그리고 춤추는 거 컨트롤 3번. 와, 확실히 깔끔한 것 같아. 옷도 입은 것도 그렇고 일단 흰색이랑 황금색 도배라서 개 마음에 들어. 그리고 웃는 거 컨트롤 4번. 아, 좀 이상하게 웃긴 하네. 아무튼 간에. 그 다음에 이제 스킬은 이제 패시브부터 보여드릴 건데, 일단 평타 모션부터. 와, 뭐야, 평타 황금색이 나가.
정의의 장치를 날려.
와, 임팩트 겁나 깔끔한데? 거의 프로젝트 애쉬급이야. 모션이. 아니, 모션은 바뀐 게 없는데 색하고 이렇게 평타 쏘는 느낌이. 이제 passive headshot. Headshot 보자면 몸에 이렇게 빛이 나요. 황금색으로. 와, 나 이것도 개 마음에 들어. 거의 후광이 황금색으로. 씨. 밝은 빛이 나죠. 헤드샷을 쏘면은 총알이 좀 묵직하게 나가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와,
빵!
보라색 궤적을 그리면서 엄청 큰 빛을 쏘는 느낌이죠. 자, 그 다음에 패시브는 끝났고, Q를 이렇게 그냥 쏘자면 무슨 갈매기가 날아가는데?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노란색 궤적을 그리면서 날아가죠. 그리고 챔피언이나 미니언을 맞추면 커져요. 커지죠? 갈매기가 날개 펼친 그런 느낌인데. 황금색으로 날아가고, 그 다음에는 덧. 케이틀린은 주력 스킬이 덫이죠. 덫. 덫 밟으면 삐롱 삐롱 하는 소리가 났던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냥 덫을 놓으면, 원래는 아케이드 케이틀린이 자두인가 앵두인가? 그게 둥둥 떠다녔는데 지금은 파란색 다이아몬드로 추정되는 덫이 나오죠.
수색할 시간이군요.
아, 그리고 케이틀린은 포탑 뒤에 놔야 되거든요. 포탑 뒤에 이렇게 놔두면, 아, 포탑 뒤에 비친다. 이건 좀 별론데. 원래는 아예 안 보여야 정상이거든요. 아군도 몰라요, 내가 놓은지. 아, 이건 좀 아쉽다. 밖에서 홀로그램이 비쳐요. 원래 이렇게 봐야 보이는데. 자, 그 다음에 투망. 투망은
미안해요. 털 달린 손 제가 두고 다니거든요.
이게 완전 무지개 빛이 나는데? 임팩트가 완전 이뻐. 요것도 그렇고. 그냥 보면 노란색이 나가거든요. 그냥 보면 황금색이 날아가는데?
조사해보도록 하죠.
좀 짙은 노란색이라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아예 목이 쉬어가지고 EQ를 해보자면 이렇게 나가죠. 그리고 이 덧 뭐야, 왜 이렇게 늦어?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겠죠.
뭐야, 이상하게 나지는데? 이상하게 나지는데? 이상하게 나지는데? 도착하고 넣는데? 예, 연습 모드 버그인가? 아무튼간에 덫을 밟으면
적 위치 확인. 빠, 반드시.
이렇게 겉에 뭐가 왕왕 하면서 줄어들죠. 자, 이제 마지막 궁극기. 궁극기를 보여드리자면
준비.
밑에 이건 똑같네요. 위에 황금색 뜨면서. 근데 궁극기 색깔이 그건데 완전?
난 추격전이 좋다.
색깔 보여드릴게요. 색깔 보여드리자면, 아, 여기서 해야 되겠다. 아케이드란다. 전투사관학교 프레스티지 럭스 있죠. 럭스 E 모션이 살짝 분홍색인데, 럭스 궁극기 실 같은 거? 실 같은 거라 해야 되나?
목표.
요 실 있죠? 요것도 분홍색으로 나오고, 궁극기 날아가는 색깔은 럭스 프레스티지 E 같은 느낌?
적 위치 확인. 숨을
그 색깔이 나요. 완전 이쁜데? 임팩트 개 마음에 드는데?
좋아요.
모션도 깔끔하고. 자, 그리고 케이틀린 유저가 아니면 잘 모르는 꿀팁. 자, 이거 끝까지 보신 분들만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플이라고 하죠. 이플? 근데 이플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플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플을 빠르게 쓰면은 제자리로 돌아가요. 보시면은 E랑 E를 쓰고 여기서 E를 썼죠? 플래시를 쓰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요. 거의 사거리가 비슷하거든요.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 그래서 여기 평타를 쳤는데
싫어하는 사람들인가요?
원래 고속연사포를 사면은, 아이, 가야 되구나. 고속연사포랑 이거를 사면은
모자 맛을 보실래요?
요거리죠, 요거리. 요걸 평타는 맞는데 이건 안 맞아요. 원래 이건 안 맞아. 그래가지고 이거를 맞게 하고 싶으면 평탄 대치고, 만약에 내가 헤드샷이 보였다 그러면 평타 치고 이프를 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데미지가 얼마나 괴랄하냐면 원딜로 그냥 솔로 킬래, 솔로 킬 원컴이 난단 말이에요.
이제 계산할까요?
이러면 솔로 킬이 나요 그냥. 이거 두 번째 방법은 그 플래시를 살짝 늦게 써가지고 그 앞으로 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만약에 얘를 쫓고 있는데
바짝 추적당.
사거리가 안 돼요. 그러면 E를 살짝 늦게 쓰는 거야. E를 쓰고 0.5초 있다가 플래시를 쓰면은 그냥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요. 원래는 이거였잖아요. 근데 앞으로 가. 이거 두 가지 차이점. 이거랑 이거랑 두 가지 차이점. 뭔지 아시겠죠? 아, 그리고 이거를 응용해서 만약에 내가 손이 진짜 빠르다 하시는 분들, 막 그 야스오 EQ플, EQ 공평 뭐 이런 거 할 줄 아신다 그러면 이것도 돼요. 뭐지? 나 손이 빨라서, 손이 느려서 잘 안 된다. 이것도 돼요. 점멸 두 개의 거리 이동하는 거거든요.
제가 훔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점멸 두 개 거리. 봐요. 여기서 썼죠? 근데 방금 여기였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 아, 이거 아니지. 여기까지. 거리 똑같죠, 완전? 여기서 여기까지.
수색할 시간.
응용하는 방법 아시겠죠? 자, 헤드샷 쏘고 요렇게. 그리고 궁까지 날리면 원콤. 자, 이렇게 꿀팁 알려드렸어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